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스트리머 김설환입니다. 이번 시간은 라트마 딜러 현 시즌의 최고 레벨업을 빠르게 할 수 있는 현존 최고 능력자 라트마 딜러입니다. 사진 한방 찍으시죠. 찰칵. 못 찍으신 분들은 뒤로 돌려서 찍으시고, 카나이 한방 찰칵. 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옵션. 기존의 옵션 장성곡하고 그 큐브런 할 때 설명해 드렸죠? 총 5가지만 기억하시라고, 그죠? 부위별 똑같아요. 속성 피해는 머리하고, 마법학자 주는 피해, 머리하고 신발에서 두 군데만 챙겨주면 되고, 그 나머지의 재감은 어깨, 장갑, 양 반지, 무기, 성물, 여기서 재감을 땡겨주면 돼요. 양 주얼리, 양 무기, 성물, 그 다음에 어깨, 장갑, 그리고 목걸이까지 땡겨주면 더 좋아요. 괜찮아요. 상관은 없어요. 단수가 크게 높은 단수가 아니라서 목걸이까지 땡겨주면 되고, 추후에 조금 넷발에 올라오면 그때 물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위별로는 이제 챙겨줄 수 있는 것들은, 그죠? 네. 생퍼, 지활 생퍼, 그 다음에 지활 생퍼 방어 또는 지활 보호 생퍼 가져가도 되고요. 그죠? 이게 최고 try best는 지활 생퍼 방어. 지능 계열들은 방어를 챙기고, 거꾸로 민첩 힘 캐릭터들은 모든 저항을 챙긴다고 얘기했죠? 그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아주 간단해요. 지활방, 지활방, 그죠? 지활, 지활방. 근데 만약에 이게 힘 캐릭이나 민 캐릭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활 모조, 지활 모조 되겠죠? 지활 모방, 지활 모방. 속성이 지금 학자가 머리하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지활방으로 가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속성이 이제 어깨하고 이렇게 갑옷으로 가는 게 있는데, 역병 같은 경우에 시체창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지활방 모저 이렇게 가도 되죠? 지활방 모저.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래서 나머지 부위별 옵션은 그렇게 가져가면 됩니다. 뭐 어깨가, 그죠? 손목 같은 경우에는 물리피해, 지활극, 장갑, 지극극제. 라트마는 공속이 필요 없어요. 태태를 쓰고 있기 때문에 총체적인 밸런스를 위해서 공속은 따로 안 맞추고 only 재감으로 한다. 이 재감을 빨리빨리 돌려야 혜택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스킬 잘못돼 있네 이거. 이렇게 다시 한번 찍으세요. 스킬이 망땅이 하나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한번 찍으세요. 그리고 이거 초반에는 스티어티기 때문에 증폭을 쓰는데 나중에 조금 이제 시간이 좀 흘러가면 신진대사를 쓰시면 돼요. 알았죠? 좀 초반에는 이렇게 쓰다가 이렇게 바꿔 나오면 돼요. 알았죠?
아니, 저 기사단원을 데려가지 마시오. 재미없는 이야기만 죽도록 들어놓을 테니.
조금 장단점이 있어가지고 잘 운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티원들 간에 한 명은 노화고 한 명은 약화 피네음으로 가시면 돼요. 알았죠? 그래서 딜러 파티 들어가시면 딜러한테 저는 노화 쓸게요. 저는 뭐 약화 쓸게요. 그렇게 전 뭐 약화 쓸게요. 그럼 난 노화 쓰면 되고, 전 노화 쓸게요. 그러면 이제 저쪽에 반대편 약화 쓰겠죠? 이렇게 해서 서로 똑같은 거 쓰지 말고 서로 스킬 맞춰서 의논해서 그렇게 해서 출발하셔야 돼요. 알았죠? 이 딜러가 굉장히 쉽습니다. 좌우로만 피하면 되고요. 속성만 잘 피해서 하면 되고, 가끔 갈 때 눈동자를 밟아줘야 할 때는 밟아주고, 못 봐주는 상황이 되면 못 봐주면 돼요. 그래서 대개는 거의 80%는 밟아줘야 한다. 그리고 어차피 그 패시브에 최후가 있기 때문에 터질 때까지 버틴다. 눈동자 생기면 눈동자 톡 들어갔다가 최후의 성김이 터지거든요. 피해를 받으면. 그래서 구사일생으로 한번 살 수 있는데 그때까지 버티는 거예요. 그리고 딜러의 최고의 중요한 점은 이 학자의 학자. 이 학자의 정수가 만땅으로 차여 있을 때 학자를 소환하는데 어떻게 소환해요? 그렇죠. 이 카달라가 노랑이 파랑이 만약에 네임드라고 생각할 때 이렇게 막 앞으로 이제 달릴 거 아니야. 서포터하고 막 앞에서 달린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카달라가 노란색이나 뭐 파란색 네임드야. 그럼 서포터 멈춘단 말이에요. 얘를 잡아야 되는데 얘가 만약에 보스급이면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학자를 소환하면 돼요. 아이, 잘못. 학자를 이렇게 누르면 돼요. 학자가 3번이죠? 마우스 올려놓고 3번을 딱 누르면 돼요. 그럼 마법학자가 어떻게 하냐면 내가 클릭한 이 네임드에 이 학자가 점사가 가능해요. 1.4가. 그렇지 않고 그냥 마우스를 평범하게 바닥에다 놔두고 그냥 소환을 해버리면 학자가 랜덤으로 그냥 공격을 해요. 이렇게. 근데 내가 이렇게 마우스 갖다가 얘를 때려라 하고선 신호를 주면 학자를 내가 이제 수동으로 눌러야 되겠죠. 3번을. 그래서 학자를 딱 누르면 이 학자가 요놈만 패요. 이게 최고 중요해요. 그래서 라트마 파티는 대개는 80%가 네임드만 자꾸 쳐나갑니다. 나머지 20%는 몹이 좋을 때와 몹이 아주 원거리 애들이 많을 때는 다 잡아주고 가는 그런 형태식의 두 가지 갈래로 나누는데, 거의 네임드만 자꾸 빠져나가는 형식이에요. 거의, 알았죠? 그래서 거의 네임드 자꾸 빨리 이동하고 또 네임드 자꾸 또 이동하고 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게 쭉 가다가 네임드가 나오면 서포터들이 멈춰요. 그럼 나는 어떻게 해요? 그죠? 바닥 잘 확인해서 피할 수 있는 좋은 자리, 베스트 자리 차지하고 마우스 올려놓고 학자 빵 눌러주고, 또 정수가 쪼르륵 차오르면 또 학자 빵 눌러주고, 이게 무슨 피해야 될 것 같으면 딱 피한 다음에 또 정수 차오르면 또 빵 올려주고. 정수가 왜 차오르냐면 생명의 구슬이 자원을 총 이게 퍼센테이지가 30%예요. 30%. 26% 이상급은 갖고 있어야 돼요. 25% 아래 거 갖고 있으면 이게 좀 딸려요. 예. 이 정수가 안 차요 하시는 분들은 예, 이거 꼭 확인해 보세요. 26% 이상급을 차고 있는데 정수가 안 차오른다. 그러면 이제 서포터가 잘 못하고 있는 거겠죠. 서포터가 공속이 좀 부족하거나 재감이 부족해서 이 망자의 쿨을 잘 못 돌려서 그러는 거예요. 근데 대개는 이 자기 그 사신의 손목사계가 이거 지금 25에 30인데 26% 이상이 안 넘으면 26%도 좀 모자라긴 모자라. 차후 좀 차이가 나더라고. 거의 3% 정도만 보면 되겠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예. 27 정도는 27, 28, 29, 30을 갖고 있어요. 대개는 거의 뭐 28, 29, 30이 최고 좋겠죠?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3% 차이가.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거를 좀 뽑기가 좀 어려운데 요거를 해서 얻으시면 되고, 요거는 그 오막 있죠? 오막 말티엘 1막, 2막, 3막, 5막. 지도는 M 누르면 됩니다. M 누르고선 지도 축소해서 오막, V 오막이죠? 오막에 보면은 여기 말티엘 보스 있죠? 혼돈의 요새 2층 가서 거꾸로 가면 돼요. 여기로 가지 말고요. 거꾸로 가요. 뒤로. 뒤로 거꾸로 가서 가면 말티엘 금방 나오거든요. 그래서 말티엘을 보스를 시즌 초반에 잡으면 얘를 만들 수 있는 도면을 줘요. 도면. 책자 같은 걸 줘요. 책자 같은 거를 대장장이 에이먼한테 가서 책을 누르면 이 방어구를 누르시고 손목 방어구 사신의 손목 사이에 있을 거예요. 예, 책을 여기다 하면 이거를 만들면 랜덤으로 나와요. 이렇게 고대가 나올 수도 있고 일반이 나올 수도 있고, 저 자원 회복 능력치가 25에서 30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옵션이 랜덤이기 때문에 이게 좋은 옵션을 뽑으려면 어떻게 해요? 그죠? 다음 시즌은 큐브런이 2배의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초반에 큐브런을 조금 돌아다니셔야겠죠? 네, 큐브런을 돌아서 요것도 맞춰야 한다. 기본적으로 됐고, 그래서 그 점사하는 거 알려드렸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몇 가지를 응용을 할 수가 있는데, 1인 기록갱신이에요. 1인 기록갱신. 1인 기록갱신 하는 게 있어요. 이 상태에서 해도 되고요.
정수가 필요한.
이 상태에서 이제 이게 빠지겠죠? 망자의 땅이 들어가야 되니까. 망땅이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하면 돼요. 노화로 빵, 빵, 빵 얘도 속도 늦춰주고 천천히 하나씩 다 잡고 나가는 거예요. 천천히 다 잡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 빌드는 무언가가 좀 단수가 높을 때, 단수가 높은 단수 할 때, 뭐 자기 레벨에 좀 비례를 하겠지만은 중후반대의 레벨이 한 2000, 3000 정도 높을 때에는 노화로 해서 이제 조금 더 높은 단수를 퀄리티를 가져가시고, 그렇게 하지 않을 때에는 여기 뼈세기가 들어가요. 급작스러운 충격. 그래서 망자의 땅과 그 복제물이, 망자의 땅과 복제물이 쿨이 끝나는 시점에는 이 뼈세기로 애들을 공격을 해서, 애들을 이렇게 공격을 해서 이게 정수를 흡입을 할 수 있거든요. 생성 정수 24%거든요. 24니까는 이걸로 그냥 천천히 밀고 나가시면 돼요. 나머지 외 것들은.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기본으로 헬퍼는 넣어야 되겠죠?
다시 차려라.
아, 이게 헬퍼 잘못 넣었네요. 제가 잘못 넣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뼈세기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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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앞으로 나가면 되고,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뼈갑옷도 이제 뭐 수동으로 하는 게 좀 좋긴 좋아요. 다 수동으로 해도 좋아요. 빰 빠밤 빰빰빰. 좀 아픈 애들이 나왔네. 어쩔 수 없네요 이거. 아 참. 궁 눌러야 되겠네.
기다려야 한다.
이게 최고의 경험치를 빨 수 있을 때가 이 궁을 썼을 때예요. 이 궁을 썼을 때 빨리빨리 잡아나가야 돼요. 궁이 꺼진단 말이죠. 지금처럼 기본 공격 해가지고 먹고, 그리고 제가 사신의 손목사기를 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기본 공격하면서 먹어야 돼요. 궁이 없을 때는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진입을 하시면서 앞으로 나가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어차피 내가 좋은 맵을 골라서 기록갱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원거리 애들이 좀 아픈 애들이 나오면 어쩔 수 없죠. 그죠? 리방 해야지. 궁빵. 어? 실수했네요. 얘 찍었네 가서. 뼈가 한번 누르고. 어쩔 수 없죠. 지금 궁을 써가지고 실패를 했기 때문에 뒤로 빼서 다시 시작해야 돼요. 이렇게 지랄이에요, 라트마가. 최고죠. 제감이 최고 좋지 뭐. 이것도 점사 이렇게 마우스 올려놓고 학자 누르면 돼요. 바로 터져요. 아하. 그래서 이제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무언가의 기록갱신을 좀 하려면 맵은 좋은데 아까 몹이 원거리 애들이 좀 지랄이죠. 그렇게 석을 많이 좀 캐어놓고 그래서 방을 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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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좋은 맵 몹이 나왔을 때 그때 하면 아주 쉽게 밀 수 있어요. 기록갱신을 하시는 분들 대개 보면은 여러분들 유튜브나 랭킹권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 석숲, 전쟁터, 그리고 몹이 아까 말했던 좀비, 살덩이, 상수, 노예, 그 다음에 하나 조합이 더 있는데 쩔뚝이, 이렇게 준 소환수 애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런 애들이 최고의 좋은 애들이에요. 대개들 기록갱신하는 영상들 찾아보면 다 그런 거예요. 석숲, 전쟁터, 그 다음에 조금 긴 촛불, 사막, 이막 이런 맵들이. 그래서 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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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거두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도 그런 식으로 하셔서 어느 정도의 정렙에 비례를 해서 깰 수 있는, 아까 그냥 아무런 맵이 나와도 깰 수 있는 그런 수치 단계가 있어요. 근데 정렙에 이제 비례해서 딱 턱걸이에 걸리는 그럴 때에는 리방을 계속 하셔서 그렇게 해서 기록갱신 순위표를 하나씩 하나씩 늘리면 돼요. 다음 시즌 15시즌이 라트마이기 때문에 라트마 1인 기록갱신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단수가 좋은 단수가 나오는 캐릭터는 강연수사 중에서 역병이에요. 역병. 근데 이제 굳이 계속 역병을 하는 게 재미가 없잖아요. 한 시즌이 계속 거듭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해드리는 게 참 안 하는 캐릭터를 한번 해봐라. 기록갱신 할 때 안 하던 캐릭터를 좀 도전을 해서 그 캐릭터의 매력을 좀 느껴보고 그 캐릭터에서 좀 정보나 이런 걸 많이 흡수해서 해봐라. 어차피 캐릭터가 시즌을 거듭할수록, 패치가 거듭할수록 한쪽으로 기울어지고 밸런스가 디아블로 자체 3는 한쪽으로 캐릭터가 계속 기울어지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패치가 이루어져도 어떤 캐릭터, 어떤 빌드가, 어떤 세트가 좋아질지 모르니까 모든 캐릭터를 한 번씩 다 이렇게 접해보면 패치가 이루어질 때보다 적응하기가, 대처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3개월차, 6개월차, 9개월차, 이렇게 1년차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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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즌 시즌 시즌마다 안 해봤던 캐릭터를 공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기록갱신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4인 파티는 그렇게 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4인 파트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 1인 딜러를 하시던지, 안 그러면 요 앞전에 장성곡 스피드 세팅 설명해 준 거 있죠. 장성곡 스피드 세팅을 해서 이렇게 맵에 이동 중일 때 노란색 파란색이 나오면 왕땅 꽝 쓰고선 마우스 올려놓고 학자 소환하고 점사, 그걸 연습을 하면 딜러는 그냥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서포터하고 실려만들이 정수 회복하고 그 다음에 생명력 회복하고 그 다음에 바닥 얼려주고 다 해주기 때문에 그 공간 안에서 이런 것들을 다 서포터를 해주기 때문에 그 공간 안에서 왔다 갔다 좋은 포지션 잡고 네임드에 마우스 올려놓고 이 정수가 계속 차오르니까 그때마다 학자를 한 번씩만 점사를 해줘서 노랑이 또는 파랑이 1.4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죠? 그것만 꼭 기억하세요. 이 딜러가 제일 쉬워요. 그 외에 또 다른 질문사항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고, 자, 전설보석 강제자, 갇힌 자, J예요. 그리고 레벨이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는 J 대신에 강한 자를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난해를 써도 상관없어요. 무언가에 이제 우리 뭐 제 같은 경우는 제가 클랜도 운영하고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게임을 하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는 레벨이 조금 높고 우리 여러분들이 좀 낮을 수가 있는데, 그때는 제가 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난해를 차기도 해요. J 대신에. 그래서 어느 정도 맵발이 오른 분들을 보면은 저 제2의 수치가 조금 낮으면은 강한 자를 쓰는 게 좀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안 죽어야 돼요. 안 죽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나중에 제2 저 수치가 120에서 이제 130으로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강한 자보다 공격력 수치가 더 잘 나오거든요. 그럴 때 이제 제2를 쓰기도 하는데, 그 아래 단계에서는 이제 강한 자를 또 많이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왔다 갔다 그때 그때마다 전설 보석을 바꿔서 끼는 그런 형태의 식도 좀 알고 계시고, 어떨 때는 좀 낮은 분들하고 이렇게 조금 같이 놀려고 재밌게 하려고 할 때에는 제이 대신에 난해를 껴서 조금 더 안정적이고 100% 눈동자를 밟아서 어느 정도 이게 피해 감소나 여러 가지나 저항력이나 난해가 커버가 되기 때문에 버틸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눈동자 100% 좀 어려워도 비전이 돌아가도 딱 서 있고 버틸 수 있으니까 버티고, 최후 빵 터지면 구사일생 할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쫄지 말고 눈동자 위에서 버티면서 계속 점사 라트마 소환해 주시면 돼요. 그 외에 나머지 또 부족한 점이나 또 아니면 궁금한 사항 좀 댓글을 달아주시고, 제가 천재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좋은 팁이 있으면 같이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